네, 사 장 골격근과 운동 근방추 두 번째 시간에는 근방추의 사연이라는 제목으로 공부를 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누군가의 사연을 들으면 그 사람을 이해하는 데 좀 도움이 되잖아요. 그쵸? 근방추의 사연을 들어보시면 근방추를 이해하는 데 좀 도움이 될 거다라는 게 제 생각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근방추의 사연이라는 제목으로 공부를 합니다. 이렇게 하니까 제가 무슨 라디오 디제이가 된 것 같기도 하고. 독일의 과학자 윌리 쿠네라는 형님이 열아홉 살 때 박사학위를 받는데 철학 박사학위를 받습니다. 예, 천재가 맞죠. 예, 동시에 생리학자세요. 천재가 맞다니까. 예, 생리학자시니까 근육 생리도 공부하셨을 거고, 그러니까 근육을 들여다 보셨을 거예요. 제가 근육을 이렇게 그립니다. 이렇게 그리고 근육에 보면 근섬유가 있죠. 근섬유의 기능은 뭐냐면 근육 수축이에요. 그쵸? 매우 중요한 기능이죠. 근데 이 안에 보니까 제가 조금 과장되게 크게 그려요. 이렇게 축 모양으로 생긴, 회전 축 모양으로 생긴 구조물이 발견됐고, 쿠네 형님이 들여다 보시니까 이런 구조물이 있었는데 얘는 근육 수축을 담당하는 구조물은 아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근육의 중심에 있다? 우리가 뭔가 중심에 있으면 중요한 기능을 할 것 같지 않아요? 그래서 쿠네 형님이 생각하신 게 뭐냐면, 이거는 근육을 합성하기도 하고, 근육 합성이 매우 중요한 거잖아요. 그리고 재생시키고 결국엔 성장시키는 기능을 할 거야 라고 생각하신 거죠. 그리고 요렇게 회전축처럼 생긴 걸 영어로 뭐라고 하냐면 spindle이라고 그래요. Spindle. 근육에 있는 spindle이니까 이름은 muscle spindle이 되겠네 라고 쿠네 형님이 생각하셨고, 요렇게 생각하신 게 언제냐면 천팔백육십 년대예요. 육십 년대 초반입니다. 그러다가 천팔백구십 년대가 되면 이제 비밀이 벗겨지는 거예요. 이 전까지는 논란이 많았겠죠. 그쵸? 왜냐하면 추측이었으니까. 이 안에 들여다보니까 여기 안에도 섬유가 있어요. 요렇게. 그쵸? 그러면 요거는 spindle 안에 있는 섬유네. Spindle이라는 말은 라틴어로 fusal이라고 합니다. Spindle 안에 있으니까 안이 intra라는 뜻이잖아요. Intra. Intra가 안이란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요거는 요 spindle 안에 있는 섬유의 이름은 intrafusal, 발음은 안 좋아요 제가, fiber라고 하면 되고, 요거는 spindle 밖에 있는 섬유잖아요. 요거는. 그쵸? 그러니까 요거는 밖이란 뜻이 extra잖아요. Extra. Extrafusal fiber라고 하면 되고, 우리나라 말로는 추내근 섬유, 추외근 섬유, 방추 안에, 방추 속 섬유, 방추 바깥 섬유, 요렇게 이제 얘기를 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쵸? 근데 더 놀라운 사실은 뭐냐면, 이 안에 있는 섬유 있잖아요. intrafusal fiber. 예, 추내근섬유, 그러니까 방추 속 근육섬유. 용어도 참 많아. <laughs> 여기에 신경이 감겨져 있더라 라는 얘기예요. 중심부에 감각신경이 감겨져 있고 요 가장자리에는 운동신경이 감겨져 있더라 라는 얘기죠. 요거는 감각신경이니까 정보를 중추 쪽에 주죠. 그러니까 구심성 신경. 요거는 중추로부터 명령을 받는 거니까 요거는 원심성 신경. 아, 그러니까 결국엔 muscle spindle이라는 거는 요거는 구심성 신경도 갖고 있고 원심성 신경도 갖고 있구나 라고 보는 거고, 이렇게 지금 실이 감겨져 있는 것 같지 않아요? 회전축에 실이 감겨져 있는 것 같죠? 방적기계라는 거 아세요? 방적기계? 실 뽑는 기계. 요 방적기계에서 실을, 목감을 감는 거 있죠? 요렇게 요런 딱 요렇게 생겼어요. 요런 거. 요런 걸 뭐라고 하냐면 방추라고 그래요. 방추. 어. 그래서 우리말로 근육 안에 있는 방적기계의 실을 감는 축, 그래서 <laughs> 근방추. 어. 어려워요? 음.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근방추는 실을 감, 감고 있는데 그 실이 뭐라고요? 신경이에요. 감각신경, 운동신경. 그리고 그리고 오백팔십칠 회에서 우리가 알파 운동신경을 공부했단 말이에요. 알파 운동신경은 추외근 섬유에게 신경전달 물질을 분비시켜서 분비해서 근육을 수축시킵니다. 요게 알파 운동신경이고, 얘는 뭐냐면 얘는 얘는 감마 운동신경이에요. 감마, 감마 운동신경. 이 감마 운동신경과 알파 운동신경이 코어를 해요. 상호 협동을 해요. 예. 그 내용은 다음 시간에 공부를 하겠다라는 얘기예요. 오늘은 근방추가 왜 근방추인지, 예, 그 사연에 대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예. 좀 부족하긴 했던 것 같은데, 예, 지금 제정신이 아니기 때문에 <laughs> 여기까지만 할게요. 예. 저는 항상 여러분들 편입니다.